18장 23절부터 시작하는 내용은 3차 전도여행이라고 알려져 있는 바울의 또 다른 여행을 이렇게 시작하는 내용입니다. 1차, 2차 전도여행 시 세워졌던 교회들을 다시 한번 굳건히 세움과 동시에 에베소에서 꽤 오랫동안 3년 가까운 시간 동안 그곳에 함께 사역했던 그것들이 3차 전도여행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3차 전도여행을 이렇게 시작함과 동시에 한 사람에 대해서 나옵니다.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알렉산드리아는 그러니까 그 지중해를 이렇게 끼고 보면 위에가 유럽이고 왼쪽이 터키, 아시아 지역이고 그 밑에가 이집트, 아프리카잖아요. 아프리카 맨 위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 시절에는 가장 발달됐던 도시 가운데 하나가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도시였고, 알렉산더 대왕이 세워서 그 이름을 알렉산드리아라고 했고요. 학문적으로 굉장히 발달되어 있었던 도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엄청나게 그 시절에 가장 컸던 도서관과 박물관들이 꽤 많이 있었고, 70인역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 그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했던, 그래서 70명의 유대인 학자들을 데려다가 번역했던 성경을 70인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알렉산드리아에서 번역되어 있습니까? 학문적으로 굉장히 발달되어 있었던 도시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곳 출신인 알렉산드리아의 아볼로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잠깐 소개하는 것은 24절에 보면 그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대도시였고 그곳에 유대인들이 꽤 많이 있었고, 이 사람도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유대교에 이렇게 접해 있었고 성경을 잘 알고 말도 잘하고 아마 어쩌면 공부도 많이 해서 학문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을 것이라 추정됩니다. 그 사람이 회당에서 율법을 전하고 있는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그에게 예수님의 도와 십자가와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갔을 것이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든든히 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는 간단하게 두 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계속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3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나왔던 내용이 바로 사람을 세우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을 세우십니다. 그가 언변에 능통하고 성경을 잘 알고 있지만 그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 이것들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는 그저 유대교 율법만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그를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그를 통해서 오늘 본문 27절, 28절에 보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 가운데 율법으로서 그의 뛰어난 학문으로서 그게 복음까지 들어가서 그 많은 유대인들의 말을 이기고 논리적으로도 이겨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전하는 사람으로서 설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실 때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을 나타내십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온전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아볼로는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지만 전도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음으로 그가 세워지는 은혜가 있었고, 또 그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장점들을 가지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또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함께 같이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부족하지만 우리를 통해서도 특별한 일들을 행하시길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나의 부족한 점도 있고 내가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나은 점들이 있고 장단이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장점을 들어 쓰시기도 하시고 우리의 단점을 또한 들어 쓰시기도 하실 것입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작게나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든든히 서가는 일들을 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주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일, 한 사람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감당케 하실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든든히 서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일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힘을 빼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한 사람을 세우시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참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볼로가 성경에 능통하고 언변이 좋은 사람이었고 알렉산드리아 출신이었다고 합니다. 학자들에 따르면 아볼로가 꽤 많은 공부들을 그곳에서 했을 것이라고 추정되고 그가 지금으로 얘기하면 좋은 대학 나오고 사람들에 비해서 학식도 많고 뭐 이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황 가운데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에게 주님의 복음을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복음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학문적으로 막 능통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직업이 텐트 만드는 사람이었다고, 바울과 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잖아요. 물론 그가 이렇게 바보같이 뭘 잘 모르고 그런 사람은 아니었지만 아볼로에 비해서 우리로 얘기하면 이 사람은 좋은 대학 나온 사람이지만 이 사람은 그렇지도 좀 않은 것 같고, 학문적으로 세상적으로 보면 아볼로가 훨씬 더 뛰어납니다. 그럼 통상 누가 누구를 가르쳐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이잖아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주의 복음을 담대하게 그에게 가르칩니다. 이 일들을 하는데 아볼로 또한 겸손한 마음으로 에이, 저 사람들이 나보다 잘 모르는데 내가 더 뛰어난데, 이런 마음이 아니라 내려놓고 주님의 복음을 잘 받아들이는 그런 일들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아볼로의 겸손함을 봅니다. 내가 뛰어난 것이 아니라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잘 받아들이고 겸손하게 내려놓는 것들이 있었을 때 이 모든 일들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 생각, 내 어떠한 상식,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경험들이 내려지고 우리 안에 주님의 은혜가 들어가야 할 틈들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문을 닫고 있으면 아무리 놀라운 뛰어난 복음이라도 강제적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문을 열고 들어오시지 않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너희가 문을 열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겠다고 하셨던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이 싹 열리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작은 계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복음과 은혜가 들어가서 여러분들을 통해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귀한 학생들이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앉아 있습니다. 이들이 오늘부터 내일까지 비전 트립이라고 해서 부산과 진해 쪽으로 국내 선교지들을 방문하고 또 사관학교도 방문하고 해군 사관학교도 방문하고 하면서 많은 경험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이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교회에서 또 아낌없이 기도하고 후원하는 일들을 감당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의 삶이 온전하지 않을 수 있고 아직은 어릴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을 분명히 들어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실 것인데 기도하는 것은 안전하게 잘 다녀오는 것뿐만 아니라 이 친구들의 마음이 말랑말랑해져서 하나님의 복음이 잘 들어가고 그곳에서 했던 모든 경험들이 놀랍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들어가서 이들이 이곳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하면서 같이 기도합니다. 또 전도사님 운전하시고 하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니들 잠깐 일어날 수 있니? 네, 뒤로 돌아. 잠깐만 뒤로 한번 돌아주세요. 이 친구들입니다. 몇 명이죠? 둘, 넷, 여섯, 일곱 명. 한 명 덜 왔죠 지금? 네. 우리 귀한 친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러 가는데 우리 교회에서 한번 박수로 격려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앉으시죠. 네, 앉으세요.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할 때요. 이 시간 통성으로 함께 같이 좀 기도할 때 우리 귀한 아이들을 위해서 한 사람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소망하며 우리 친구들.